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h-aqua 회원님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특히 외국인 회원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하늘물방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냥 구독 구독, 알림 알림 뭐 좀 팍팍 좀 눌러주십시오. 많은 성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타구피라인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벌써 19번째입니다. 19번째이자 유전자와 관계된 게 나가는 게 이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제가 옛날에 그 레드레이스 코브라라는 고기들을 제가 널리 통용을 시켰었죠, 전국적으로. 그러다가 거기서 알비노 유전자를 빼서 앞에 알비노 붙이면 알비노 레드레이스 코브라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저번 첫 번째 시간, 뭐 세 번째, 두 번째 시간인가요? 뭐 그때 제가 말씀드린 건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 질문 있어요. 아, 뭐가요? 그럼 모든 구피가 알비노가 다 나와요? 네! 라고 얘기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꼭 그런 건 아니고 유전자가 깨졌을 때 나올 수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일단 그렇게 한 말씀드리고, 깊이 들어가면 좀 피곤해지니까 다음 시간에 그건 또 하기로 하고, 자, 오늘은 그러면 고전 속의 고전 레드레이스 코브라에서 알비노 유전자를 빼면 알비노 앞에 갖다 붙여 알비노 레드레이스 코브라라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레드레이스 코브라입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원종이죠. 제가 이제 관리를 소홀히 해갖고 이 친구들 보면 꼬리가 조금 찢었죠. 요건 이제 물관리 잘 해주고 밥 잘 먹이고 그러면 다시 원상태로 회복이 됩니다. 이게 뭐냐고요? 램즈혼이라는 건데요. 램즈혼은 여러분 이제는 유통이 안 되고, 유통뿐만이 아니라 이동 금지 품목입니다. 이걸 혹시나 여러분들 이동하시게 되면 법에 크게 걸립니다. 잘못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레드레이스 코브라란 무슨 말이냐? 이름 막 짓지 말라 그랬죠. 레드 레이스, 레이스처럼 넓게 꼬리핀이 퍼진다. 그 다음에 코브라 무늬가 붙었죠. 몸에 뱀 무늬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겁니다. 카메라가 제가 별로 안 좋아서 이렇게 잘 안 됩니다. 항상. 이 친구들이 원종. 여기서 알비노 유전자를 끌어내는 겁니다. 알비노 유전자 어떻게 끌어내냐고요? 일단은 유전적 결함을 만들어야 됩니다. 거기까지만 얘기해도 상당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되는 걸로 제가 대체하겠습니다. 자, 알비노 레드레이스 코브라 알비노 유전자를 뽑으면 어떻게 변하나 한번, 뭐 똑같이 변하죠. 알비노 형태로만 나오는 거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레드레이스 코브라에서 알비노 유전자를 빼서 알비노 레드레이스 코브라로 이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제가 좀 항상 아쉬운 것은 이게 카메라를 찍는 제가 그거의 기술이 부족해갖고 그 영상 속에서 보는 거와 실제로 보는 게 많은 무늬 같은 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게 좀 아쉽고요. 자료를 제가 사진 자료를 올려놓겠습니다. 이런 친구들 이렇게 잘 한번 볼까요? 조금 잘 안 찍히네요. 저는 실력이 없습니다. <laughs> 갖고 여러분들한테 아름다운 모습을 사진 자료로 넘겨주기라고. 자, 이렇게 알비노 유전자를 빼면 전반적으로 눈이 빨갛다. 전반적으로 아니라 눈이 빨갛다. 이거는 뭐 100% 진실입니다. 눈이 까마면 알비노라고 붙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무늬, 형태의 무늬가 그대로 남아 있어야 됩니다. 레드레이스 코브라의 무늬가 그대로 남아 있고 알비노의 유전자만 타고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알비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걸 연구실에서 한번 부화를 좀 한번 해볼까요? 한번 가지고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브라인쉬림프 얼마나 끓여야 됩니까? 라고 여러분들 하는데 26대에서 36시간이 제일 적당합니다. 여러분, 그 질문이 많아갖고 다시 한번 하는데, 자, 이거 보이시는 거 있죠? 이거 48시간이 조금 넘은 겁니다. 그 다음에 보십시오. 이것도 나오긴 나옵니다. 안 나오는 거 아닙니다. 근데 이거 아무래도 좀 오래되어갖고 다 녹아버렸죠. 이거 보십시오. 물이 맑잖아요. 위에 껍데기 떠 있고, 그쵸? 밑에 가라앉아 있고, 그쵸? 요거 왼쪽 거 볼까요? 요거 조금 있긴 있네요. 왼쪽에, 그쵸? 약간 있죠? 쓸 수 있는 게 약간 있어요. 바닥에요. 요거 보십시오. 바닥에 그냥 그대로 남아 있지 않습니까? 위에 껍데기 그대로 남아 있고, 그쵸? 물론 왼쪽 것도 껍데기는 남아 있겠죠, 당연히. 자, 그러나 물 색깔이 완전히 틀리죠. 이상한 냄새가 나요. 그게 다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참고로 러브라바 저는 4호 왼쪽 거 알갱이가 굵죠? 3호 오른쪽 거 알갱이가 얇고, 요렇게 제가 이렇게 저는 큰 통에 많이 고기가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먹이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런 비교 평가가 된다는 점. 물 색깔만 봐도 벌써 많이 차이가 나죠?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연구소에 있는 레드레이스코브라입니다. 아유, 뭐 새끼였는데 많이 컸네요. 여기도 약간 관리를 소홀히 했더니 조금 꼬리 찢어진 놈인데 의외로 암컷과 수컷의 비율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좋은 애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그럼 한번 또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연구소에 왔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알비노 레드레이스코브라 지금 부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문가는 이런 방식으로 부화를 합니다. 보시다시피 치어들이 넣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화면상에 잘 안 보이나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 위에 띄어져 있죠. 보통 새끼들은 이렇게 물 위에 떠 있거나 구석에, 저기 왼쪽 구석에도 물론 떠 있습니다. 뭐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자세히 한번 더 볼까요? 레드레이스코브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쁘죠? 루바망 때문에 잘 감상하기가 힘듭니다. 여기도요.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루바망에 있는 거 밥 어떻게 주는, 뭐 어떻게 뭘로 주나요? 아, 이쯤 되면 나오죠? 브라인쉬림프, 브라인쉬림프 손가락으로 콕 왕창 찍었죠? 왕창 먹어라, 왕창. 왕창 먹어라, 왕창. 이렇게 여유있게 주는 겁니다. 아, 암컷이 좀 아프네요. 약간 수조에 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애기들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애기들은 따로 키우는 겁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지금 이렇게 또 부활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건 개발실에서 유전자적인 토대를 만들어서 연구소에 가서 집중 케어에서 이게 괜찮다 싶으면 양원양에서 대량 번식을 해갖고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는 시스템, 하늘물방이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돼요? 구독, 좋아요, 알림. 하늘물방한테 엄청 금이 되지 않겠습니까? 많이 좀 팍팍 눌러주십시오. 팍팍. 여러분, 또 유전자 강의편 계속 시리즈물로 한번 제가 준비해보고 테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